신발이네요. 어린이날 선물 받고 싶어요.
졸립고요. 하지마. 또 성질낸다.
그렇게 맛있어요, 탕후루가.
우와, 루다.
그리고 팔
응, 진짜. 루다도 보여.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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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지가 차 저기 있는데 오른쪽에 있어. 지금 상황이 어떤 거냐면 5월 4일이었고요. 여자친구가 아이들한테 보여준다고 버블S의 버블쇼, 그러니까 비눗방울 공연을 예약을 한 거예요. 그래서 차 타고 출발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바람 소리가 너무 많이 들어가가지고 제가 뭐라고 하는지 하나도 안 들리는 영상으로 만들어진 거예요. 강풍 강풍 이런 강풍이 없네요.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다시 재촬영하게 됐습니다. 거의 한 2분가량 이러쿵저러쿵 이야기를 되게 많이 했어요. 근데 하나도 안 들어갔더라고요. 하나도 진짜. 겨울철에는 그나마 히터가 발 쪽으로 나오다 보니까 소리가 조금 들려도 제 목소리도 좀 들릴 수 있었는데 에어컨 자체가 제 기억으로는 이 5월 4일이 더웠어요, 날이. 그래서 그랬는지 에어컨이 아주 그냥 빵빵하게 돌아가면서 저의 목소리가 1도 들리지 않는 영상이 됐습니다. 나도 이 시간에 뭐라고 얘기하는지를 몰라가지고 답답합니다. 별 수 없죠 뭐. 그렇게 해가지고 여자친구가 맨 앞자리에 가운데 자리로 이 공연 자리를 예약을 해줬어요. 그렇게 열매 루다의 첫 공연 관람을 하기 위해서 떠나게 됐습니다.
신발이네요. 신발이 짝짝이가 아니라
열매는 공연 보러 가는데 기분이 어떤가요?
좋아요.
어떨 것 같아요, 공연이? 응.
그리고 내일 얼른 어린이날 선물 받고 싶어요.
대체 어린이날 선물 뭘 받고 싶은데 계속 어린이날 선물을 기대해요. 아빠는 준비한 게 없는데.
니크리쭈쭈 마른 인형.
자, 우리는 이제 도착을 했고요. 공연은 3시고 2시 반부터 입장이 가능합니다. 여자친구가 1시 반에 끝나서 우리는 1시 반에 맞춰서 와 있는 상황이에요. 우리 친구들은 밥을 먹었고요. 열매도 밥 먹고 빵도 하나 다 먹었고요. 루다는 밥을 두 그릇 먹었고요. 졸립고요. 하지마. 또 성질낸다.
이거 뭐예요?
아빠도 모르겠어. pH가 뭔지. 응. 두 번째 탕은 하나씩 천천히.
열매야? 열매 봐 나왔다. 네, 감사합니다. 열매도 봐봐.
아무래도 2시 반 입장 가능인데 1시 반에 맞춰서 오다 보니까 시간이 중간에 조금 남았어요. 그래서 여자친구가 아이들을 위해서 이 탕후루, 열매가 안 그래도 이런 특별한 날에만 탕후루를 먹을 수 있거든요. 또 날도 날인 만큼 이제 탕후루를 사주겠다 했더니 이 열매 너무 신이 나가지고 탕후루를 이제 먹게 됐고요. 루다도 저번에 이제 먹게 됐었거든요. 언니 따라서 뭐 환장합니다. 엄청 좋아요. 저는 뭐 한 번도 안 먹어봐가지고 무슨 맛인지조차 모르겠고 앞으로도 모를 예정입니다. 별로 궁금하지 않아요. 탕후루만. 애들 둘만 사주고 어른들은 이제 먹는 거 보고만 있었습니다.
광장에 앉아서 탕후루라.
그러니까
이모가 꺼내줄게. 꺼내줄게, 루다야. 마지막 포도 됐다. 끝! 그렇게 맛있어요, 탕후루가. 세상에.
광장에서 이렇게 먹이고 이제 가면 되겠다 싶었는데도 시간이 조금 더 남아가지고 또 맥도날드도 가게 됐어요. 뭘로 꺼내줄까요?
스티커. 거기다 붙일래요? 여기다 붙일까요? 열매도 스티커 들어있어? 거기다 붙였어. 다 닦아. 귀엽네. 마음에 들어.
전에 맥도날드 알바했을 때도 이랬는지 모르겠지만 어린이날에 가까우니까 어린이들한테 이런 이벤트를 하더라고요. 가니까 이제 풍선들을 나눠주더라고요. 딱 풍선만 나눠주는 게 아니라 여기 매장 같은 경우는, 다른 매장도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여기 매장 같은 경우는 어린이들한테 선물 가져가라고 그렇게 코너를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래 뭔지 모르면서도 이제 기쁘게 받고, 또 이제 맥도날드 측에서 가져가는 거 사진만 좀 찍겠다고. 저 어차피 유튜브 아닙니까? 사진 찍히면 뭐 더 좋지. 그래서 이제 사진도 찍어드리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제 시간이 어느 정도 돼서 버블S 컬러버블쇼 기억에 났어요. 컬러버블쇼를 이제 보러 가게 됐어요. 루다 여기야. 우와. 공연장인가봐. 머리가 다 풀렸어. 머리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 그래? 루다 오늘 스타일이 별로야? 아빠는 너무 귀엽다 생각했는데.
귀엽긴 하죠. 깔맞춤은 됐어요. 보라색 깔맞춤. 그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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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머리를 이렇게 해봐. 정리해봐.
아빠, 이거 1m짜리 거예요.
양쪽으로. 해봐 해봐. 이렇게 너가 스스로 머리를 넘겨. 옳지. 아, 됐다. 와, 티켓이 명함처럼 생겼어요.
응.
비눗방울과 꿈?
이모,
응?
우와, 루다. 우와, 마음에 들어.
열매야, 불 켜봐. 한번 켜봐.
응, 불 켜봐, 열매도.
반딱반딱. 이건 진짜 별 같아.
우와.
장식용으로도 써지고 팔찌로도.
진짜. 루다도 보여. 진짜 이쁘다.
자, 들어가자. 공연장 들어가자. 우리는 딱 가운데. 우와. 루다는 35개월. 심지어 35개월도 다 안 됐어. 코앞이네, 진짜로. <laughs>
내게 더 빛나네.
둘 다 빛나.
우와. 이렇게 보니까 CG 같아.
그러게요.
진짜 커튼인데.
예쁘다.
우와.
우와.
우와. 뭐가 어떻게 될까?
어, 뭐야?
어?
어?
우와.
어머머. 어머머머.
꺼내와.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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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우와, 뭐야?
우와.
꽃이 나왔어?
마술이다.
다 계속 엉덩이 만진다고. 어.
우와.
어.
어머, 어머머머.
아.
진짜 자유자재네요.
또 꽃이 나왔어.
우와, 또 생겼어.
<laughs> 따라. 우와.
열매야, 저거 봐, 저거 봐, 저거 봐, 저거 봐.
저거 봐. 또 만들어졌다.
뭐지? 뭐?
뭐지? 뭐지? 나라고?
와, 날아온다.
진짜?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너무 예쁘다. 어머!
어,
어머! 우와! 어머!
우와, 열매다.
우리 열매 방울 들어간다.
무서워. 우와. <laughs>
우와, 예쁘다.
우와. 열매 사진도 찍어줄게. 열매는 너무 재밌게 한 것 같고 루다는 빨리 나가고 <laughs> 싶어하고. 왜 이렇게 빨리 나가고 싶어해?
풍선 어디 갔지?
저게 있어? 공연은 아이들이랑 보기 너무 좋았습니다. 이 비눗방울로 해가지고 하는 공연이다 보니까 보는데 정말 아름다워요. 이 분위기라든지 이런 것들도 되게 좋고, 이걸 이끌어가는 그 연기자라고 해야 될까요? 선생님이라고 할까요? 공연자라고 해야 될까요? 아무튼 그분도 너무 재미있게 잘해주셨어요. 이게 아이들과 함께 오는 공연임을 알고 계셔서 그런지 아이들에게 이런 선물 같은 거 중간에 열매가 주웠던 게 이 비눗방울로 토끼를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뿌려주셨거든요. 그런 것처럼 그런 아이들의 마음을 만져주는 부분들도 되게 많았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되게 좋았습니다. 그리고 끝나면 앞줄부터 끝줄까지 다 사진을 찍어주세요. 게다가 지금 이렇게 촬영할 수 있었던 것도 사진 촬영과 동영상 촬영 모든 게 환영한다고 하셔서 이렇게 영상까지도 남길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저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좋은 공연이었어요. 저는 되려 제가 가서 더 좋아했던 것 같아요. 보고 와, 너무 멋지다. 어떻게 비눗방울을 저렇게 할 수 있지? 싶을 만큼 55분, 약 1시간 정도의 공연을 비눗방울로만 하는데도 지루함이 전혀 없었습니다. 아이들과 보기 참 좋았다. 그렇다. 오는 길에는 아무래도 차가 굉장히 많아가지고 많이 막히긴 했습니다. 그 다음 날에는 이제 5월 5일 교회를 가게 됐어요. 교회에서는 이제 어린이 주일이라고 있거든요. 딱 5월 5일이라서 굉장히 특별한 주일을 보내게 됐어요. 특별히 열매랑 저랑 처음으로 이 특송을 좀 맡게 돼가지고 또 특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다 왔어요, 다 왔어. 피트.
아빠 스트레스 푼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엄청 커. 아, 예뻐, 그치?
아기가.
아기가 너무 예뻐.
이거 봐.
그게 뭐야?
은전이가 준 클레이. 너도 내 거 뺏어가지 마. 다가오셔서 살며시 속삭여 두 눈을 감고 기도하고 있을 때 마음을 열고 기도하고 있을 때.
아무래도 저작권 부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자를 수밖에 없었지만 처음으로 열매랑 저랑 이렇게 할 수 있어서 참 좋았고, 특히 이거 연습하면서 루다도 되게 열심히 따라 불렀어요. 그래가지고 아, 루다 부르는 부분도 이렇게 좀 같이 했으면 좋았을 거라는 아쉬움 조금 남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요, 어린이날 휴일은 이렇게 즐겁게 보내봤습니다. 그 다음날 찍은 영상은 뭐 없어가지고, 그 다음날 찍은 영상이라고 해봤자는 루다가 아이스크림 먹는 거, 아이스크림 먹어서 여기 다 묻힌 거밖에 없어서 뭐 만들 수는 없지만 어린이날 맞이해서 이 휴일을 굉장히 즐겁게 가족들과 보낼 수 있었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너무나 늘 감사드리고요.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버튼 안 하셨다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고요. 댓글과 알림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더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저의 이런 유튜버 생활을 응원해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후원을 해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멤버십에 가입을 해주시면 정말로 더더욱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